샬롬, 강목사의 일대일 양육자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만남 성경의 양육 목표는요. 첫 번째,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삶을 살도록 돕는다. 자, 둘째, 지혜와 지식의 보물창고인 성경을 탐구하는 방법을 배운다. 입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만남 시작하기 전에 어, 읽기 숙지는 음, 요한복음 팔 장에서 십사 장, 그리고 암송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 이 암송 말씀을 또 암송하면서 이 말씀 안에 사실 오늘 이제 배울 내용들의 핵심적인 요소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암송 말씀을 가지고 또 함께 어, 묵상했던 것들을 나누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성경을 시작하면서 서론 나눔 질문을 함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또 깊이 알고 있습니까? 또는 성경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 경험을 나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동반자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 어느 정도 수준으로 어, 알고 있는지, 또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 여러 가지 사항들을 이 나눔 질문들을 통해서 함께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특별히 말씀 가운데 이런 경험들을 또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교재를 보시면 성경은 약 천오백 년간 사십여 명의 저자가 쓴 글이다. 그래서 뭐 천오백 년 또는 천육백 년 동안 삼십오 명 또는 사십여 명의 저자가 쓴 글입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있는 첫 번째 이제 문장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죠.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헬라어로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성경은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내용을 점검해 보면 구약 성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은 대부분 히브리어로 적혀 있습니다. 어, 다니엘과 에스더 일부분은 아람어로 적혀 있기도 합니다. 자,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을 좀 이렇게 나눠보면 율법서, 즉 모세오경 다섯 권, 그리고 역사서 열두 권, 그리고 시가서 다섯 권, 선지서가 총 열일곱 권인데요. 대선지서가 다섯 권, 소선지서가 열두 권입니다. 또 선지서를 나누는 기준은 그 책의 분량으로 나눈 것이라는 것도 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신약 성경은 스물일곱 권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 복음서 네 권이고요. 역사서 한 권, 그리고 서신은 총 스물한 권입니다. 그 중에 바울 서신이 열세 권이고요.
사도서신이 여덟 권, 그리고 마지막 예언서 한 권, 이렇게 총 스물일곱 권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이렇게 구약과 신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내용을 좀 분석해 보면 첫 번째 성경의 근원, 네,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 책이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시고요. 성령의 목적은 구원과 성화입니다. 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을 읽어보면 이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성경은 그렇게 하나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또 구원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성경의 중심 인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자, 성경을 대하는 자세, 바로 사모하는 마음, 젖먹이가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는 바로 그 마음입니다. 어, 젖먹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젖먹이에게 있어서 엄, 엄마의 젖은 모든 것입니다. 정말 간절히 사모할 수밖에 없겠죠. 그걸 먹어야 살 수 있으니까. 아, 바로 성경 말씀에 대한 태도가 우리의 태도가 그렇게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구원을 주는, 또 이렇게 성화시키는 말씀이기 때문에 정말 이 말씀을 간절함으로 사모함으로 받을 때에 우리 안에도 그 놀라운 변화와 성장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교재에 보시면, 어, 이게 성경책에 대해서, 어, 이렇게 손으로 책을 들고 있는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성경에 대해서 나눌 텐데 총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가 듣기고요. 어, 두 번째 읽기, 연구, 암기, 그리고 마지막 묵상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그림이 있는 것처럼 이 성경책을 가지고요, 예, 동반자와 함께 이렇게 성경 뺏기 놀이를 해보셔도 좋습니다. 이제 양육자와 동반자가 롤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양육자가 이제 사탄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져도 사탄이 자꾸만 그것을 뺏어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이 뺏기 놀이를 해보는 것이죠. 자, 우리 첫 번째 이제 내용입니다. 듣기죠. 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네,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듣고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어떤 마음입니까? 착하고 좋은 마음이죠. 예수님의 그 씨 뿌리는 비유에서 등장하는 마음입니다. 아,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덤불이 아니라 바로 좋은 땅, 즉 착하고 좋은 마음, 그것을 듣고 순종하고, 어, 굳게 붙드는 마음. 그럴 때 그 말씀이 마음밭에 심겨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렇게 우리가 요즘은 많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좋은 분의 말씀들, 한국 목사님들 또 외국에 있는 좋은, 어, 스피커들의 말씀들을 잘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어, 잘 들을 수 있도록, 어, 또 너무 내가 좋아하는 말씀보다는 좀 폭넓게 좀 말씀을 듣는 것도 좀 유익할 것 같고요. 아, 어떤 분의 말씀을 듣는지도 사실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반자가 요즘 어떤 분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어떤, 어, 유의 말씀들을 듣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나눔 질문에 이렇게 설교를 들을 때 요즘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난 어떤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그래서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말씀에 대한 우리 태도들을 함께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읽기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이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자, 우리는 요즘 성경책 구하기 너무 쉽잖아요. 네, 들고 다니는 성경책도 있고 요즘은 또 휴대폰에 웬만하면 다 성경 앱들이 너무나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성경책을, 아, 휴대하지 않고 다니시는 분도 사실 좀 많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혜택을 누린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요. 자, 우리 질문 중에 성경을 매일 읽어야 하는 이유를 적어 보십시오. 어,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인데요. 어, 또 참고 말씀으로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을 읽으셔도 좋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영적 성장을 주고 우리의 영적 양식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먹어야 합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도 한 끼라도 먹지 않으면 사실 배가 고프죠. 그런 것처럼 이 영적인 양식, 우리 영적 성숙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또 배우게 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읽는 것이 참 좋고요. 이것은, 어, 공예배에서 말씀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자신이 읽어 나가는 것이 참 좋습니다. 아, 성경 통독을 많이 하실 텐데요. 아, 그냥 들으면서 통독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요즘 이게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을 해서 또 그런 그룹별로 지어서 통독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예, 그냥 눈으로 이렇게 읽는 것과 자기의 목소리로 성경을 읽는 것은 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자신의 목소리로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단순히 눈으로 읽는 것과는 큰 차이가 있고 더 나의 마음속에 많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은 다섯 가지 방법으로 연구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듣기였고 두 번째가 읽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반자가 요즘 성경을 잘 읽고 있는지 또 일독을 혹시 해보셨는지 어떤 식으로 성경을 읽어보셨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성경을 체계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또 양육자가 도움을 주셔도 좋겠습니다. 뭐 방법으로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순서대로 읽는 방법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구약의 일부분 또 신약의 일부분을 또 이렇게 한꺼번에 읽을 수 있는 어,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연대기 순으로 해서 성경책이 쓰여진 연대기에 따라서 어, 성경을 읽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시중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이 있, 있거든요. 교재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한번 계획을 세워서 성경 읽을 수 있도록 꾸준하게 좀 독려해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연구입니다. 아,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이죠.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자, 단순히 듣고 읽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말씀이 그러한가, 진리인가 공부하고 연구하는 거죠. 이게 베레아 사람처럼. 그래서 잠언 이 장 사 절에도 보면 어떠한 자세로 말씀을 연구해야 되는가? 어, 보물, 귀한 것을 찾고 구하듯이, 마치 우리가 보물 찾기를 하듯이 정말 그 보물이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주위에서 깊게 바라보면서 어, 보물을 찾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마음으로 성경을 찾는 것이죠. 예, 바로 성경 말씀 말씀이 정말 보물과도 같은 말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을 연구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인데요. 아, 이것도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꼭 이 말씀을 찾아서 읽고 다시 이 말씀도 암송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우리 지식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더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은 성경을 알고 있다는 것들을 알리기 위해서, 그거 아니잖아요. 성경을 연구하는 목적은 우리가 정말 말씀을 옳게 분별해서 이 세상 가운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 요즘 세대는 좀 이렇게 쉽고 빠른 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좀 시간을 내서 좀 주의를 기울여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성경을 좀 더 깊이 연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많이 있습니다. 혼자가 어렵다면 여러 가지 채널들을 통해서도 좋은 연구 채널들을 통해서 배움을, 가르침을 얻을 수도 있고요. 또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가 일대일 공부라든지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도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를 위한 보조 자료가 관주 성경, 성구사전, 뭐 성서 핸드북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관주 성경이라고 성경책 중에 그 구절들이 이 본문 이외에 다른 성경 본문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성경 구절이 성경 구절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성경책인데요. 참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사실 마음만 먹으면 성경을 연구할 수 있는 이런 자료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 정말 내가 이 세대에서 하나님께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런 일꾼으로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 우리 생, 삶 가운데 얼마나 소중한가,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함께 연구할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동반자가 이제 일대일 과정이라는 이런 나눔, 그리고 이것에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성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연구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반자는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좋겠다라는 그 양육자의 어떤 방법이나 노하우나 자신의 경험들을 나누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암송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과 십일 절이죠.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씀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마음에 새기기를, 마음에 이렇게 두기를. 바로 이것이 이제 암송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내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정말 외우고 암송한 말씀만이 나의 입에서 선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암송에 대해서도 정말 내 마음에 새기는 것이라는 것, 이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무기는 이 성령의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내가 암송하고 있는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암송이라는 것도 정말 중요하죠, 우리 삶에서. 그래서 우리가 일대일 양육하면서도 이 암송 말씀들을 정말 철저하게 잘 외우시는 게 중요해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말씀들을 잘 뽑아 놓았기 때문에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묵상하면서 잘 암송하시면 우리 신앙생활에 정말 큰 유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송에도 좀 우리 동반자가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암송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암송에서는 이렇게 나눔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시험이나 위기에 빠졌을 때 내가 암송하고 있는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고 극복한 경험을 나눠봅니다.
또는 내가 정말 붙들고 있는 말씀, 나에게 힘을 주는 말씀, 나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 말씀, 이런 말씀들을 함께 나눠 보셔도 좋겠지요. 예수님도 사탄의 시험 받을 때 결국 말씀으로 이기셨잖아요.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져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새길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암송입니다. 이 암송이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또 사람마다 이 암송을 잘하시는 분도 있고 또 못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막 율법적으로 하라고 이렇게 다그치실 필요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송에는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계획들을 세워서 꾸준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하루에 하나씩 다 외우겠다, 암송하겠다. 그럼 일주일에 일곱 개, 한 달이면 뭐 삼십 개. 계획은 좋은데 사실 그렇게 하다 보면 금방 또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가능한 계획들을 세워서 꾸준하게 암송을 하실 수 있도록. 어, 잊어버릴 수 있죠. 사실은 쉽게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방법은 없죠. 또 외우면 되는 거죠. 음, 잊어버리면 외운다. 네. 그렇게 계속 하시면 되고, 또 혼자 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 일대일 과정을 통해서 양육자와 동반자가 함께 또 암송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서로 점검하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묵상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자, 이미 묵상에 관해서는 우리가 큐티할 때 좀 많이 다루었습니다. 정말 묵상이 기본이에요. 아까 성경 들고 있을 때 오른손, 이 엄지손가락이 묵상이었잖아요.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묵상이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되새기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묵상은 되새김질이죠. 어, 처음에 묵상했다고 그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것을 되새김질하고 기억하고 또 생각해보는 것. 그러다 보면 정말 단맛이 있어요. 처음에 느끼지 못했던 그러한 정말 달콤함이 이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게 되면 정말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싶어지거든요. 이 묵상까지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바쁘기도 하고 사실 묵상 자체가 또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장애 요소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묵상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아, 큐티를 통해서도 묵상 훈련을 하고요. 그 외에도 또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 속에서 주시는 그 은혜들을 깊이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마음에서부터 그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면 그것이 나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생각은 내 말을 변화시키고, 말은 행동을 변화시키고, 행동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나의 성격이 되고, 성격은 곧 나의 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작이 바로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묵상입니다. 그래서 이 묵상과 관련해서 나눔할 수 있는 부분들은 요즘 내 마음속에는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결국 가득 차 있는 것이 내가 묵상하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말씀이든 어떤 사람이든 어떤 상황이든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자, 이 적용 질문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가? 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 삶에는 분명히 치를, 치러야 될 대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야 되고 나의 에너지를 사-, 사용해야 합니다. 또 내가 정말 이전에는 좋아했던 것들을 좀 포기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세상적인 것들을 끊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치러야 될 대가들이 있죠. 그러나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그런 것들까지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묵상의 파워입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면 도표가 있는데요. 성경을 대하는 방법. 그래서 어, 듣고 읽고 연구하고 암기하고 묵상하는 것을 현재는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새롭게 이렇게 하겠다. 이 부분을 좀 동반자와 함께 좀 적어보시고 어, 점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까지 잘하고 있으면 앞으로도 잘하시면 되죠. 근데 앞으로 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듣는 부분, 읽는 부분, 또 연구하고 암기하고 묵상하는 부분들에서 앞으로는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내가 그 믿음 안에서 자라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함으로 이 부분들을 점검, 아니, 기록하고 좀 점검을 해주시면 분명히 양육자와 동반자 삶에 놀라운 변화와 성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은 지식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위해 주어진 것이다. 무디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성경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단순히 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말씀 앞에 정말 거룩함으로 또 경외함으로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세상적인, 세상적으로는 어, 어, 지식이 없는 분들도 성경 말씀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발견하면 놀라운 지혜를 가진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에, 바르게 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를 책망하고 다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이 말씀을 읽고 또 암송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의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특별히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대해야 할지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우면서 하나하나 실천해 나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자, 이 핸드아웃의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이 성경과 관련되어진 중요한 어, 내용들이 좀 등장합니다. 이게 성경의 영감성, 또 성경의 권위성, 성경의 무오성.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그림 파일로 제가 handout을 올려드리는데요. 아, 영상을 좀 멈추고 이 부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동반자에게 가르치라는 것은 아니고요. 아, 성경에 대해서 양육자가 이 정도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지식들은 가지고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우리 삶을 점검하고 말씀으로 우리 삶을 읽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삶을 다스리기 위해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성, 이 성경이야. 성경입니다. 성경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총 여덟 가지 이제 제목과 우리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알 수 있고, 말씀을 통해 구원의 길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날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만남 성경에 대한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